안녕하십니까? 자, 기본정석 수상 연습 문제 10-19번입니다. 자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연립방정식의 해가 x값이 두 개, x값이 두 개니까 y값이 두 개겠죠. 그리고 직선의 점 1,2가 두 점 사이에 있더랍니다. 아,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? 아, 그럼 일단은 첫 번째, 자, 두 교점을 한번 살펴봅시다. 그게 바로 이 두 식의 연립방정식의 해의 x, y 값이니까요. 그래서 y 대신에 여기다 싹 넣고서 정리해보니까 아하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x 플러스 2는 제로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그래서 좀 넘어간 겁니다. 좌변 정리해두면. 아, 그러면 얘의 두 근 사이에 뭐 있다? 1 있다. 두 근 사이에 1 있다. 1이 있다. 이 소리네요. 즉 얘를 fx로 이해하면 x축과 만나는 x절편이요. 두 근 사이에 1 있다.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얘 두 근은 알파 베타가 된다면 두 근 사이에 1 있지 않습니까? 뭐만 1 넣었을 때보다 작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1을 넣은 게 0보다 작기만 하면 게임 끝! 그래서 1 넣어봤더니요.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2는 0이 돼서 a는 2 이렇게 되겠네요. 아하, 그죠? 등호가 아니죠. 이렇게 되는. 잘 알아두도록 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